자, 그 돈 차라리 제가 그랬죠. 그래, 그럴 바에는 그 돈을 유능한 코치를, 투수 코치를 한국에 있는 그 코치나 일본인, 요 가까운 일본에, 일본에도 좋은 투수 코치 많잖아요. 우리 주원님의 또 정보도 있고 일본 투수들이 얼마나 잘 던져. 그런 그 출신의 유능한 일타 강사를 초빙을 해서 한 명을 초빙해가지고 여러 명을 어, 한국에서 한평에서 그 선수를 키워가지고 이렇게 한다면 롯데처럼 롯데의 그 투, 투수 코치 있죠? 예, 두산에 있다가 어, 롯데로 갔는데 이 롯데에 잠자던 죽어있던 선수들을 막 살려내는 이런 효과를 한 명이서 투수 코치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를 왜 그걸 안 하고 굳이 미국 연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심재학 단장과 여러 명이 가가지고 그거를 활용을 하냐. 그 돈 써가지고 뭐 미국 여행 가는 거야? 공식적으로?